천사들이여, 자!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소서. 천국의 문을 신성한 광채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그분의 손길로 천사들이여, 헛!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핫! 천사들이여, 천사들이여, 우리에게 힘을 숭고한 뜻대로. 히야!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 죄악을 회개하세요. 신성한 빛이여, 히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천사들이여, 우리에게 힘을, 죄를 베겠습니다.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야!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헷! 이곳에 평화를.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차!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신께서 당신을 심판하실 겁니다. 헛! 천국의 문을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히야! 빛의 검으로. 핫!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의 손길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천사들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히야! 신성한 광채로. 우리에게 힘을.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헛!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자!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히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헷!
천사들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핫! 악을 멸하리라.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신성한 광채로 평화로 충만하라. 천사들이여, 히야! 이곳에 평화를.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악을 멸하리라. 천사들이여, 히야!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죄악을 회개하세요. 히야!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핫!
평화와 안식을 그분의 손길로. 신성한 빛이여. 숭고한 뜻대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헛! 신께서 행하시는 복수. 우리에게 힘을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헛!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자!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헛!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헛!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자애로운 복수의 길로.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우리에게 힘을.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핫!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핫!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자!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신성한 빛이여, 차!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께서 행하시는 복수. 신께서 행하시는 복수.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라. 평화로 충만하라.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죄를 베겠습니다. 이곳에 평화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히야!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이곳에 평화를.
악을 멸하리라. 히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우리에게 힘을. 헛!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헛! 숭고한 뜻대로. 신성한 광채로.